그러면 예수님을 우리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릴 때 어떻게 기다려야 될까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무엇을 중점적으로 이렇게 보실까요? 바로 우리가 이제 돈과 명예와 같은 그런 세상의 것들을 얼마나 이루었고 무엇을 쌓았는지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느냐, 아니면 예수님과 얼마나 동행하는 삶을 살았느냐, 또 우리의 믿음이 어땠느냐를 예수님께서 그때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사모하지 않고 영원한 것을 사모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그 말씀에서 시므온과 안나는 세상의 것을 사모했을까요? 아니면 영원한 것을 사모했을까요? 네, 그들은 영원한 것을 사모했다는 것이죠. 여기에 나와 있듯이 기도하고 금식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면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나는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기도하면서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 썩어 없어질 그런 세상의 것을 우리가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또 하늘의 상급을, 또 주님과의 교제를 사모하면서 우리 대림절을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아멘. 우리가 아까 살펴본 그 두 사람 중에서 성령님과 동행했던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바로 시므온이 성령님과 동행했다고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시므온은 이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말씀도 들었고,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성전에 이렇게 들어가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시므온이 예수님 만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네, 만나기가 좀 어려웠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그 정결 예식을 치르기 위해서 성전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어, 예수님을 그 자리에서 발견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시므온은 성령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성령님과 그런 민감한 그 반응 가운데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시므온처럼 이렇게 성령님의 인도하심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이십오 절에 보면 시므온이 어떤 사람이라고 나와 있냐면 의롭고 경건하다, 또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나타나 있는 그 시므온의 모습을 보면 어떤 모습이었냐면 모든 관심과 또 모든 마음과 모든 초점이 예수님께 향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의롭다는 것은 무엇을 나타낼까요? 하나님께 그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죄를 멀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범죄하지 않기 때문에 의롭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경건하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시므온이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시므온처럼 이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나아간다면, 또 우리의 초점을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게 된다면, 우리도 시므온이 성령님의 인도를 받았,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보통 이제 수련회에서 성령님의 임재를 더 많이 경험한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기도로 이렇게 계속해서 주님과 교제하기 때문이라는 것이고, 수련회 기간 동안 하나님께 집중하게 될까요? 집중하지 않게 될까요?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기도 하고 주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를 계속해서 어, 가지게 되기 때문에 어, 우리의 그 심령이 성령님께 이렇게 감동이 되고 성령님의 그 인도하심을 우리가 더욱더 민감하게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인-, 어, 민감한 것이 수련회 동안에는 그렇게 되는데, 근데 수련회가 끝나고 일상생활에 돌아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친밀한 교제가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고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그런 영적인 민감함들이 어, 더 무뎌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현재 상태가 어떤지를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므온처럼 우리가 성령님의 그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우리가 돌아보면서 우리가 대림절을 지낼 때, 아, 하나님, 저도 성령님의 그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그렇게 어, 되었으면 좋겠고, 또 그런 가운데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간절히 사모할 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의 이 성경 이야기에서 시므온과 안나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하게 기다렸다는 것이 공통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자 메시아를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했던 사람이 바로 이 두 사람이라는 것이죠. 어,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했을 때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에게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를 간절하게 소망하고 또 기도하면서 주님을 찾으면서 나아간다면 시므온과 안나가 예수님을 만나게 됐듯이 우리도 분명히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어떤 친구는 어, 지금 예수님이 별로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과 멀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저절로 영적인 그 죽음의 자리로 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믿음을 지킬 수 없는 그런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또 유혹하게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과 가까이 하면서 믿음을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나중에는 믿음을 저버리게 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혹시 우리의 믿음이 약해져 있다면, 또는 주님의 도우심이 정말 필요한 상황이라면 주님 저를 만나주세요. 믿음을 더해주시고 첫사랑 잃어버린 그 첫사랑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님의 도우심 필요한 사랑이라면, 어, 사랑, 상황이라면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만나주세요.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분명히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결단 찬양하면서 우리 결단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찬양의 가사를 기억하면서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하고 또 우리가 그 사랑에 응답하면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어떤 삶을 결단해야 될지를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간 이유. 이 시간 우리 통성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데 어, 우리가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무엇을 사모하고 있었는지 우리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혹시나 세상의 것을 더욱더 사모하고 있었다면 그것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님만을 사모하는, 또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성령님과 우리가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면, 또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져 있다면 주님을 간절히 찾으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믿음을 허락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대림절을 보내면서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향해 있었고 우리가 어떠한 것을 사모하며 살았는지 우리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것을 사모하고 있었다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세상의 것들이 더욱더 크게 자리 잡고 있었다면 그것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것을 주님과의 교제를 사모하며 하나님 하늘의 상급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과의 교제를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그렇게 나아가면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뜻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운 마음들이 있다면, 주님이 필요한 상황 가운데 있다면 주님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간절하게 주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그들 만나셨던 것처럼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대림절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 이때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시는 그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절기인데 우리가 무엇을 기다리고 있었는지 또한 무엇을 사모하고 있었는지 우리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우리가 세상의 것들, 어, 금방 사라질 것들을 사모하고 있었다면 그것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영원한 것, 주님과의 그 교제를 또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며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또한 대림절을 보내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시므온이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서 그 인도하심을 받았듯이 우리도 매일의 삶 가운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주님과 교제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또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우리의 믿음이 연약함 가운데 있다면 주님을 간절히 찾으면서 그 믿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혹시 어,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기 어려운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면 그 가운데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그 주님을 간절히 찾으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도우시는 주님, 그 예수님을, 전능하신 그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헌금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우리 모두 일어나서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또한 우리의 정성을 다해서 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주님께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의 예물을 또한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또 예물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곳에 온전히 쓰여지게 하여 주시고 많은 선한 열매들이 맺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께 드렸을 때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우리의 삶을 채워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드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네, 총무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코이노니아는 같이 주보 보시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대강절이죠. 우리 대강절, 아이고, 대강절을 지내고 있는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한 주 한 주 하루하루 잘 살아가고 있길 바라고 있습니다. 간 단순히 크리스마스다 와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며 항상 기쁜 마음으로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십이월 이십사일은 저녁 예배에 성탄 축하 발표회가 있습니다. 우리 춤추는 친구들 그리고 밴드 하고 있는 친구들 함께 잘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준비하지 않으신 분들은 다음 주에 함께 그 선물 박스를 만들 거거든요. 우리 같이 거기에도 함께 참여하셔서 함께 성탄의 기쁨을 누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예배위원 안내는 대표기도 이연서 학생, 성경봉독은 박재윤 학생 다 모두 듣고 계시죠? 헌금위원은 백시윤, 이준수 학생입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준비해 주시길 바라고 십 분 정도는 일찍 오셔서 미리 예배위원 자리에 착석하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올라가서 활동하시고 밴드는 여기 밴드만 남고 오 층으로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이동!
보이셨네. 모두 다 소리 높여 주 찬양해. 이를 위해 이를 위해 다 찬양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 사랑 우리에게 보이셨네. 모두 다 소리 높여 주 찬양해. 이를 위해 주를 부르셨네. 다 찬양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 사랑 우리에게 보이셨네. 모두 다 소리 높여 주 찬양.